팔백팔십일 번째입니다. 대못 가슴에 박히다. 대못 봤습니까? 정말 굵고 길죠. 그렇게 몸을 통과한다 치니 오싹하니 치가 떨립니다. 그러니 비유적 표현이라도 쓸모가 있네요. 사람이 사람한테 상처를 주더라도 부디 대못 같은 건 안 쓰는 걸로 우리 협정 같은 거 맺으면 어떨까요? 일종의 제네바 협정 같은 거다. 함께 살다 보면 구름 비구름이죠. 그죠? 뇌우를 동반. 구름끼리 부딪혀 불꽃이 안 튈 수가 없다. 구름 얼마나 부드러운 존재입니까? 근데도 불꽃이 튀어. 그럼에도 최악이란 느낌이 들어도 절대 결코 대못 박는 것 같은 말과 행동만큼은 최대한 억제해야 한다. 선을 넘으면 안 된다. 꼭 행복이 무슨 협정 같기도 하네요. 아무리 으르렁대도 절대 단추만큼은 눌러서는 안 된다. 대못 봤습니까? 정말 굵고 길죠? 그러게 몸을 통과한다 치니 오싹하니 치가 떨립니다. 그러니 비유적 표현이라도 쓸모가 있네요. 사람이 사람한테 상처를 주더라도 부디 대못 같은 건 안 쓰는 걸로 우리 협정 같은 거 맺으면 어떨까요?